자, 구독자 여러분 안녕하세요. 이번에는 컴퓨터 조립을 한번 해볼 겁니다. 피씨 빌딩 시뮬레이터라는 게임을 통해서 해볼 건데, 현실과는 조금의 차이는 있을 수 있지만 굉장히 사실적으로 표현을 해놓은 게임이기 때문에 큰 이질감 없이 잘 따라오실 수 있을 겁니다. 일단 컴퓨터를 조립을 하려면 케이스가 있어야겠죠? 케이스를 일단 골라 볼게요. 음, 게임이기 때문에 흰색 화이트 감성으로 가기는 좀 힘들 것 같고, 음, 우리나라 케이스는 거의 없어요. 없네요. 없으니까 음, 엔지엑스티 다들 아시는 브랜드 중에 하나실 거 모르겠지? 음, 몰라. 엔지엑스티 요거 레이저 각인, 로고 각인되어 있는 거 요걸로 한번 해볼게요. 일단 작업대에다가 케이스를 올려놓습니다. 그리고 얘로 작업을 할 건데요. 이 옆판, 왼편 오른편 양쪽 다 열리게 되어 있는데, 보통 이렇게 아크릴이나 어, 강화유리로 되어 있는 요 케이스 패널을 빼줘야 돼요. 이렇게 나사를 풀러서 빼줍니다. 그리고 이쪽 편도 이렇게 빼주고요. 자, 이렇게 케이스가 헐벗은 느낌이에요. 요 상태에서는 무엇부터 해야 되느냐, 원래는 케이스를 조립하기 전에 메인보드의 씨피유랑 쿨러, 그리고 메모리 혹은 에스에스디 엠 닷 투 정도를 장착을 한 상태에서, 이렇게 가조립을 만들어 놓은 상태에서 케이스에다가 장착을 해야 되는데, 게임이기 때문에 그런 사세한 것까지는 지원을 하지 않아요. 굳이 왜 가조립을 먼저 해서 케이스에 넣느냐, 선정리하거나 하실 때 뭔가 꼬이는 게 없도록 가조립을 먼저 해두는 게 현실적으로는 좋습니다. 하지만 게임이니까 케이스부터 이제 기반으로 해서 조립을 해볼게요. 일단은 가장 처음에 저장장치를 달아주는 게 좋습니다. 저장장치는 어, 여기는 삼성 거나 뭐 이런 게 없기 때문에 일단 가장 만만한 시게이트, 바라쿠다, 저는 삼 테라, 돈 안 드니까요, 게임이니까 삼 테라를 장착을 해줄 건데요. 여기다 하드 베이가 있죠. 보통 이렇게, 어, 타워 케이스는 하단에 이렇게 하드 베이가 있어요. 하드가 무겁기 때문에 하단에 이렇게 자리가 마련이 돼 있고요. 꽂아줍니다. 그리고 나사를 조여주기도 하는데 게임이니까 안 조여도 되는 것 같아요. 그 다음에는 에스에스디. 에스에스디는 엠 닷 투가 훨씬 빠르지만 대부분 아직까지는 그래도 일반 에스에스디를 사용을 하실 거기 때문에, 어, 저는 커세어 걸로 달아줄게요. 어, 에스에스디를 이렇게 에스에스디 베이에다가 설치를 해주겠습니다.
자, 자, 이렇게 달아주시고요. 그 다음, 그 다음에는 파워를 달아야 돼요. 파워 서플라이. 우리나라에서는 마이크로닉스 제품을 많이 쓰고 있어요. 클래식 제품을 굉장히 많이 사용들 하시는데, 어, 여기에서는 에프에스피 제품으로 한번 사용을 해보겠습니다. 이왕이면은 전력이 큰 게 좋으니까 하이드로 G 요 녀석으로 한번 설치를 해볼게요. 하이드로 G 팔백오십짜리를 이렇게 하단에 장착을 해주시고요. 보통 이렇게 전원 장착하는 곳이 왼쪽으로 가게끔 장착을 해주시면 돼요. 그 다음에는 다시 이 파워 가드를 닫고 연결을 해주십니다. 그러면 파워가 장착이 완료가 됐고요. 자, 여기서 현실에서라면은 기존에 가조립을 해주었던 그 메인보드를 장착을 하면 되는데요. 게임이기 때문에 가조립을 못한 상태니까 메인보드부터 설치를 하겠습니다. 메인보드는 인텔 씨피유를 쓸 거기 때문에 일일오일 소켓에 에이수스 로그 막시무스 X 포뮬라 제품을 달아줄게요. 자, 메인보드를 달아주기 위해서는 메인보드를 지지해 줄 수 있는 나사를 먼저 이렇게 박아줍니다. 나사가 보통은 어, 큰 메인보드 같은 경우에 에이티엑스 메인보드 같은 경우에는 요렇게 아홉 개가 들어가고요. 엠에이티엑스 같은 경우에는 뭐 아홉 개 혹은 여덟 개 혹은 여섯 개 요렇게 들어갑니다. 메인보드 지지용으로 박아놨던 나사 위에 다시 한번 접시 나사를 박아주고요. 귀찮아요, 은근히. 자리 맞추는 게 쉽지가 않습니다, 조립할 때. 자, 이렇게 해서 메인보드를 장착을 끝냈습니다. 메인보드도 현실에서 가조립을 할 때 씨피유를 먼저 달아주거든요. 이렇게 메인보드에서 씨피유 쉴드를 열어주고요. 여기에다가 씨피유를 설치를 해줄 거예요. 음, 어? 구천칠백, 구천구백도 있네. 구천구백을 달아줄게요. 구천구백을 설치를 해주고요. 자, 뚜껑을 닫아줍니다. 이 쉴드를 닫아주고요. 여기에서 바로 쿨러를 얹으면 큰일 나요. 이 씨피유는 풀 로드 시, 그러니까 씨피유를 빡세게 굴릴 경우에 게임을 한다거나 뭐 여러가지 그래픽 작업을 한다고 했을 때 어, 온도가 백 도까지도 올라, 백 도 이상까지도 올라가기 때문에 열 전도가 잘 될 수 있도록 써멀 페이스트를 발라줍니다. 써멀이라는 거를 이렇게 발라주면 되는데 가운데다 이렇게 톡 짜주면 돼요. 너무 많이 짜서 이 써멀이 밖으로 번져나간다, 메인보드 기판에 묻는다, 메인보드에 쇼트가 날 수도 있으니까 주의하시고요. 가운데 요만큼 어, 굉장히 조금만 짜주시면 됩니다. 알아서 쿨러가 눌러서 고르게 펴주기 때문이죠. 자, 이렇게 씨피유 장착을 완료한 상태에서 씨피유 쿨러를 달아줍니다. 엘이디 쿨러를 달아줄까요? 보통 딥쿨의 겜맥스 지티 이걸 굉장히 많이 사용들을 하세요. 자, 이렇게 달아주시고요. 방향은 요 팬이 후면 팬, 전면 팬과 통할 수 있도록 달아주셔야 돼요. 이 팬이 위로 가거나 밑으로 가게 다신다면은 공기를 빨아들여서 이렇게 뒤로 보내서 후면 쿨러가 밖으로 내보는 게, 내보내는 게 아니라 팬이 위로 갈 거나 밑으로 있으면 공기가 들어왔는데 팬이 위아래로 빠지게 돼요. 공기가 밑에는 쿨러가 없는데 밑으로 빠지게 될 경우에는 큰일이 나겠죠. 위로 빠진다면 그나마 낫기는 한데 그렇게 되면 후면 쿨러가 놀기 때문에 어, 팬은 이렇게 좌우로 전면과 후면을 바라보도록 달아주십니다. 이해하셨죠? 이해하셨, 이, 이해하셨겠죠? 네. 자, 그 다음에 케이블. 어, 이 쿨러 케이블과 쿨러에 팬이 달려있기 때문에 요 쿨, 이 팬을 돌아가게끔 할 수 있도록 메인보드에 전원을 연결해 주는 거예요. 팬을. 자, 이렇게 연결해 줬고요. 여기에서 그 다음에는 메모리를 꽂아주는데요. 삼성 메모리, 시금치 메모리를 가장 많이 사용들 하시는데 여기는 없기 때문에 비싼 커세어 메모리를 박아줄게요.
It is a good day to die.
아, 귀찮게. 다 열어줘야 됩니다. 메모리 클립을 다 열어주세요. 사천칠백짜리가 있나? 본 적이 없어서. 하나 더. 십육 기가죠? 하나 더. 총 삼십이 기가 설치를 해줬습니다. 그리고 다들 이거를 클립을 열 필요가 없는 게 꽂을 때 자동으로 닫혀요. 오케이? 그리고 엠 닷 투 에스에스디를 연결을 하고 싶다 하시는 분들은 이렇게 메인보드에다가 저장 장치인 엠 닷 투 에스에스디, 음, 뭘 달아줄까요? 역시나 커세어 제품으로 거의 일 테라에 육박하는 요 녀석을 달아줄게요. 엠 닷 투를 이렇게 설치를 해줍니다. 나사를 조여서요. 그럼 이렇게 설치가 되고요. 닫아주고요. 음, 완성! 이게 아니라 이제 케이블들을 메인보드와 연결을 하나하나 시켜줘야 되는데요. 어, 여기에서 케이블을 먼저 연결을 할 것이냐, 먼저 연결을 해도 상관은 없어요. 근데 웬만하면은 그래픽카드 먼저 연결을 해줄 겁니다. 그래픽카드는, 음, 가장 최신의 지티엑스, 지티엑스는 옛날 거죠. 알티엑스 이공팔공 티아이로 선택을 해서요. 달아줄 건데 얘도 역시 나사, 후면에 요 나사를 빼고 달아줘야 돼요. 베일을. 그렇기 때문에 아, 귀찮아.
나사를 풀어줄게요. 요거를 풀고 빼주고요. 그러면 이렇게 나사를 또 풀 수가 있게 생겼죠. 근데 이 나사는 그냥 위에서부터 다 푸는 게 아니에요. 자, 메인보드를 자세히 보시면 이렇게 그래픽카드를 장착을 할 수 있도록 길게 되어 있는 피씨아이 포트를 발견하실 수가 있는데요. 얘가 위에 있는 경우도 있고 밑에 있는 경우도 있고 여기 있는 경우도 있어요. 근데 보통 첫 번째 아니면 두 번째에 있는데 얘는 두 번째에 있기 때문에 요 선에 맞는 얘겠죠? 얘를 빼줍니다. 그리고 보통은 그래픽카드가 비싼 제품들, 최소 천육십, 일일육공 이상인 제품들은 요 베이를 두 개를 차지를 해요, 패널을. 그렇기 때문에 미리 하나를 더 풀어서 이렇게 두 칸으로 만들어 줍니다. 요 상태에서 장착을 하는 거예요, 그래픽카드는. 이공팔공 티아이를 이렇게 장착을 해주시고요. 나사를 조여서 흔들리지 않게끔. 왜 얘를 꼭 달아줘야 되냐면 이거로 장착을 해서 고정을 안 시켜줄 경우에 이 묵직한 그래픽카드가 혹시라도 위아래로 흔들흔들 거리다가 요, 어, 피씨아이 포트 자체째로 메인보드가 박살이 날 수가 있어요. 그게 아니더라도 얘가 무겁기 때문에 메인보드 이게 아무리 튼튼하다 하더라도 무게로 인해서 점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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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얘가 밑으로 쏠려서 박살이 날 수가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고사양 그래픽카드를 사용하시는 분들은 웬만하면은 그래픽카드 지지대도 따로 구입을 하셔서 설치를 해주셔야 됩니다. 일단 이렇게 그래픽카드까지 장착을 완료를 했고요. 다시 피씨아이 잠금 장치를 달아주십니다. 이렇게 하면 그래픽카드 장착까지 완성. 자, 거의 한 팔십 퍼센트 끝났어요. 왜 팔십 퍼센트냐? 케이블들을 다 연결을 해야 되기 때문이죠. 자, 케이블을 연결을 해줄 건데요. 메인보드부터 연결을 해줄게요. 메인보드에서는 요 상단에 있는 요 씨피유부터 파워랑 연결을 해주고요. 그 다음에 메인보드 메인선 요거랑 또 파워로 연결해 주세요. 그리고 그래픽카드도 파워랑 연결해 주시고요. 그리고 저장장치도 에스에스디도 연결해 주고 하드디스크도 파워랑 연결을 해 주십니다. 그러면은 파워랑 웬만한 부품들은 다 연결이 된 상태고요. 자, 후면 쿨러 메인보드에 장착을 해 주시고요. 상단 쿨러도 장착을 해줍니다. 자, 지난번에 올렸던 영상에서처럼 전면 패널부를 메인보드에 연결해 주시는 거고요. 그 다음에 에스에스디와 하드디스크의 사타 케이블을 메인보드에 연결을 해줍니다.
이왕이면은 에스에스디를 먼저 윈도우를 설치를 하고 가장 많이 사용을 할 거기 때문에 첫 번째 칸에 꽂아주시는 게 맞고요. 그 다음 하드디스크를 남는 칸에 연결해 주시면 됩니다. 자, 이렇게 해서 모든 조립이 완료가 됐습니다. 여기에서 추가적으로 원래 구입을 하신다면은 이 전면부에도 쿨러들이 두 개, 세 개, 네 개까지 있는데 어, 요 녀석들이 지금 게임이라서 안 달려있기 때문에 달아줄게요. 전면 빼고 먼지, 먼지털이망? 저 뭐야? 먼지 필터, 그래. 먼지 필터도 빼고요. 케이스 팬을 장착을 해줄 건데 어, 알지비 장착을 해줄게요. 나사를 열심히 조여주시고요. 하나 더. 자, 요렇게 장착을 끝냈습니다. 요 상태에서 다시 먼지털이, 먼지 필터를 장착을 해주시고요. 그 위에 전면 패널 다시 장착을 해주십니다. 자, 다 끝났어요. 케이블 팬 연결들을 다시 메인보드와 해줘야 되기 때문에 이렇게 브릿지 두 개를 따서 메인보드랑 하나로 연결을 하는 거예요. 메인보드에 팬 개수만큼의 소켓이 없기 때문에 이 팬끼리 브릿지를 따서 하나만 꽂아주는 겁니다. 이렇게 연결이 다 된 상태이고요. 여기에서 뚜껑을 닫아도 되고 안 닫아도 되는데 보통은 닫아서 사용을 하시죠. 열이 많은 컴퓨터 같은 경우에는 뚜껑을 열어놓기도 하는데 그러면 먼지 유입이 많아지기 때문에 오히려 안 좋다고 생각을 해요. 일단은 측면 패널부터 닫아주고요. 반대편 왼쪽 좌측 패널도 달아줄게요. 자, 이렇게 컴퓨터를 조립을 완성을 했습니다. 근데 완성을 했는데 잘 돌아가는지 안 돌아가는지 확인을 해봐야 되기 때문에 어, 기본적으로 최소한의 것들만 연결을 해서 테스트를 하는데요. 만약에 뭐 여기 뭐 윈도우 같은 거를 설치를 해둔 에스에스디를 달았다. 그럴 경우에는 뭐 사운드 케이블까지 다 연결을 해야겠지만, 그게 아니라 컴퓨터가 작동하는지 안 하는지만 보겠다 하시는 분들 같은 경우에는 키보드 그리고 마우스 케이블 그리고 그래픽카드 모니터랑 연결하는 알지비, 에이치디엠아이 혹은 디피 케이블 등을 연결해 주시면 되고요. 이렇게 그래픽카드에 그리고 전원 연결 하신 다음에 지금 보시면은 이 일자와 동그라미가 있는데 일자로 된 쪽으로 눌러 놓으셔야 전원이 들어갑니다. 동그라미로 해 놓으시면은 전원이 안 들어가요. 일자 기억해 두시고요. 이 상태에서 전원을 한번 넣어 보겠습니다. 오, 이뻐. 이 케이스 진짜 파나? 팔면 요거 사갖고 조립을 한번 해봐야겠어요. 이렇게 컴퓨터를 켜고 유에스비를 꽂아줍니다. 파워를 껐다가 다시 켜면 자, 이렇게 처음에 화면이 뜨고 바로 설치가 돼버렸네. 역시 게임이죠. 근데 이게 윈도우가 아니기 때문에 게임이라서 윈도우 이 라이센스를 취득을 못했나봐요. 그치 새끼. 자, 여기에서 프로그램 추가 제거. 저는 일반 진짜 컴퓨터처럼 사용을 하고 싶기 때문에 배경부터 바꿔줄게요. 다시 부팅을 하면 윈도우 오에스 화면이 뜨고요. 짜잔! 네, 구독, 좋아요 부탁드리겠습니다. 안녕!